전쟁 초기 단계에서 러시아군의 공세는 주로 요새화된 도시 장악에 집중되었습니다. 당시 러시아군은 거리 하나와 건물 한 채를 점령하기 위해 막대한 출혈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개전 초기 마리우폴과 바흐무트, 그리고 마린카와 쿠라호베에서 벌어진 격렬한 시가전을 되짚어보면 하나의 명확한 전장 법칙이 도출됩니다. 각 도시는 거대한 함정과도 같았으며 러시아군은 한 걸음 전진할 때마다 자신들의 피로 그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드론이 전장의 판도를 뒤바꾸는 핵심 게임 체인저로 부상한 이후 현대전의 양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드론은 이제 타격과 정찰 양면에서 주력 무기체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장은 더 이상 과거의 재래식 법칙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한때 기동전력의 고속 돌파가 용이했던 개활지는 이제 모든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감시되고 단 수초 만에 원거리 정밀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죽음의 구역으로 변모했습니다. 이로 인해 러시아군은 고층 건물이 자연적인 은폐 및 엄폐물 역할을 제공하고 공격부대가 집결하거나 침투하여 매복할 수 있는 도심 지역을 통과하는 진격로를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우크라이나 측 역시 방어 교리를 수정했습니다. 그들은 도심 주거 밀집 지역에서 병력을 점진적으로 철수시키고 더욱 촘촘한 방어선이 구축된 외곽 지역으로 재배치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방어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유기적인 방어체계로 운용하여 적을 탐지 및 타격하고 포병과 보병부대의 화력을 정밀 유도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군사 전문가들은 현재의 방어 전술이 과거와 같은 도시 요새화에 의존하기보다 드론 전력이 극대화될 수 있는 외곽의 다층 방어선에 기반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 치명적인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만약 러시아군이 도시 내부로 침투하여 거점을 확보할 경우 고정된 매복 진지를 구축하여 기습적으로 진격 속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크라이나의 드론 시스템은 복잡한 도심 환경으로 인한 시야 제한과 전파 방해로 인해 작전 수행에 심각한 제약을 받게 됩니다. 현재 양측은 병력 희생과 첨단 기술을 담보로 극도로 치열한 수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론적 전술과 달리 십일월의 전황은 러시아군이 유의미한 추가 도시 점령에 실패했음을 보여줍니다. 포크로프스크와 미르노그라드 일대가 최대 격전지로 꼽히지만 대부분의 영토는 여전히 우크라이나군의 통제하에 있거나 피아 식별이 불가능한 회색지대로 남아있습니다. 관측통들의 이목을 더욱 집중시키는 것은 이러한 군사작전을 둘러싼 정치적 배경입니다. 이 모든 치열한 군사작전은 평화협상 재개 가능성과 맞물려 진행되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모든 양보 요구를 일축하고 우크라이나를 지속적으로 압박하여 최소한 돈바스 지역 전체를 장악했다는 명확한 승리의 명분이 필요합니다. 크렘린궁은 소규모 구역 점령부터 이미 장악한 지역에 깃발을 꽂는 행위까지 모든 상징적인 승리를 대내외 선전 전략의 일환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러시아 국방부는 크라스니 야르와 디미트로프가 포위되었으며 크라스니 야르의 칠십 퍼센트가 러시아군의 수중에 들어갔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아울러 그들은 디미트로프 남쪽에 우크라이나군이 분단되어 체계적으로 경멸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전황과 대조해보면 전술과 정치 그리고 선전이 위험하게 뒤섞인 거대한 괴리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일일 러시아 국방부는 포크로프스크를 완전히 해방했다고 거듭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 북부 외곽을 장악한 증거 대신 러시아의 삼색기가 게양된 곳은 도시 중심부나 주요 거점이 아닌 이미 이전부터 러시아 통제하에 있던 후방 지역이었습니다. 위성사진 분석 결과 해당 장소는 실제 교전 지역에서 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이는 명백히 새로운 점령의 증거가 아니라 대내외용 선전 메시지에 불과합니다. 현재 포크로프스크의 전황은 시루떡처럼 층층이 겹친 혼재 상황으로 묘사됩니다. 양측이 여러 구역을 교차 통제하고 있어 전선이 전혀 명확하지 않습니다. 양측 병력은 적의 사격권이나 매복에 걸려들지 않기 위해 극도로 신중하게 기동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전선의 통제라는 표현은 부대가 즉각적인 매복 공격을 받지 않고 기동할 수 있는 일시적 안전지대라는 의미일 뿐 완전한 점령을 뜻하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역시 러시아가 점령을 선언한 지역에 빈번히 침투하여 양측이 팽팽히 맞서는 교착 상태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포크로프스크 인근의 미르노그라드 전선은 상황이 더욱 복잡합니다. 이곳에서 러시아군은 도시 북서부에 병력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이 지역에 접근하거나 철수하는 것은 정면 승부를 감수하지 않는 한 불가능에 가까운 임무입니다. 콘스탄틴 마쇼베츠 예비역 대령을 비롯한 일부 군사 분석가들은 키이우 지휘부가 조만간 전술적 후퇴와 대규모 구원 작전 중 하나를 양자택일해야 할 수도 있다고 시사합니다. 한편 러시아가 이곳에서 진격을 위해 치르는 대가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전황 분석그룹 딥스테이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미르노그라드 전선은 십일월 러시아 전체 공세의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으나 새로 점령한 영토는 고작 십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이곳의 러시아군은 타 전선 대비 삼 배나 많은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미르노그라드 북부 지역은 카제니 토레츠강에 의해 분절되어 있어 수심은 깊지 않으나 도하작전 시 막대한 위험이 따릅니다. 강을 건너려는 시도 때마다 러시아의 기갑 차량과 장비는 우크라이나 드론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장비가 파괴되어 강 양안의 고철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지난 팔월부터 구축해온 중요한 공격 교두보를 거의 무력화시켰습니다. 주목할 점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최근 발언에서 이러한 전술적 실패에 대해 일절 언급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대신 그는 여론의 관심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옛 지명인 콤소몰스크로 돌렸습니다. 그가 언급한 도시는 실제로는 폴타바주 내륙 깊숙이 위치한 호리신이 플라브니로 최전선에서 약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관측통들은 그가 실제 전투 지역인 코스티안티니우카와 지명을 혼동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오류가 국내 언론에 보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공식적으로 정정하는 채널은 부재했습니다. 쿠피안스크와 시베르스크 위치에 대한 후속 혼동 발언 역시 묵살되었습니다. 선전은 승리를 미화할 수 있으나 전장은 피로 쓰인 진실만을 말합니다. 최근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동쪽과 남쪽 그리고 북쪽 세 방향에서 시베르스크를 포위 공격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한 시가전이 진행 중이며 이곳의 팔천 개 건물 중 약 천칠백 개가 러시아 통제하에 있다고 구체적인 수치까지 제시했습니다. 다수의 전문가들은 즉각 이 발언의 모순을 지적했습니다. 시베르스크의 인구는 전쟁 전 약 일만 명에 불과했기에 팔천 개 건물이라는 숫자 자체가 비현실적이며 러시아의 실제 통제 범위는 더욱 과장되었습니다. 현지 전황은 러시아군이 도시 동쪽 개활지에만 진지를 구축하고 남쪽으로 미미하게 진출했을 뿐임을 보여줍니다. 북쪽에서는 접근을 시도했으나 견고한 교두보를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러시아군이 시베르스키 도네츠강을 도하하여 북부 방어선에 압박을 가하면서 상황이 긴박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천칠백여 개의 건물을 장악했다는 주장은 근거가 빈약합니다. 이는 전황지도가 선전실 내부에서 재구성되었을 뿐 현장의 실체를 반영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사례입니다. 타전선인 코스티안티니우카에서도 러시아군의 상투적인 전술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소규모 러시아군 부대가 짙은 안개를 틈타 프레테키네 마을을 통해 도심으로 침투하며 우크라이나 드론의 감시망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침투에 유리한 기상 조건 속에서도 러시아는 유의미한 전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도심으로 진입한 부대들은 예외 없이 우크라이나 드론과 보병의 협공에 막혀 격퇴되었습니다. 투포키와 같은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은 코스티안티니우카 남부와 동부의 통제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병력 부족과 옅은 방어 밀도로 인해 양측 모두 대규모 소탕 작전보다는 소규모 부대를 투입한 탐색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지도상의 적색과 녹색으로 표시된 전선은 실제 교전 상황이 유동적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어느 쪽도 중심 깊은 진지를 구축하지 못한다면 장기적인 우위를 점할 수 없습니다. 보브찬스크에서도 유사한 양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하르키우 공세 초기 러시아의 주공 목표였으나 도시는 일 년 반 이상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보브찬스크 남부 대부분은 여전히 우크라이나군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측이 수차례 도시 장악을 선언했으나 현실은 선전과 실제 상황 사이의 괴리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미국 협상단의 방문에 맞춰 기획된 도심 국기 게양 행사가 우크라이나 드론의 선제 타격으로 무산되었다는 첩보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제오십칠 여단이 촬영을 준비 중이던 러시아군을 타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이나 사진 증거가 부재하자 선전 매체들은 국방부의 성명을 앵무새처럼 되풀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기가 게양되었다는 발표는 있었으나 그 위치를 입증할 수 있는 근거는 전무했습니다. 한편 푸틴 대통령은 폴리시아 지역을 작전의 새로운 돌파구로 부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가 이천십사 년부터 십 년간 이곳을 요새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지역에 십 년 이상 지속된 방어시설이 존재한다는 신뢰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실제 우크라이나의 견고한 방어선은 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구축되었으며 그 주된 방향은 남쪽을 향하고 있지 러시아의 최근 공격 방향인 동쪽이 아닙니다. 남부의 드니프로 전략 운영그룹과 북부의 동부 전략 운영그룹의 협공으로 인해 우크라이나 북부 방어선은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 거점인 훌라이폴레 마을이 핫스팟으로 떠올랐습니다. 러시아 측은 이 지역에 근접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 거리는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으며 외곽을 완전히 장악한 징후는 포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격 방향별 효율성을 분석하면 자포리자 전선은 이번 달 러시아군의 서류상 진격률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전체 공세의 십육 퍼센트만을 할애했음에도 신규 점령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해 평균의 이, 오 배 효율을 보였습니다. 주요 원인은 우크라이나의 방어시설이 남북 축을 방어하도록 설계된 반면 최근의 공세는 동쪽 측면에서 전개되었기 때문입니다. 방어선의 취약점이 노출되면서 초기 방어 효과가 반감되었습니다. 그러나 푸틴 대통령이 신속한 진격이라고 칭송한 성과는 실제로는 한 달간 약 십삼 킬로미터 전진에 불과합니다. 전달에는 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이러한 속도로 우크라이나 중부 방어선을 양단하기 위해 드니프로시까지 진격하는 것이 목표라면 러시아군은 최소 반년 이상이 소요될 것입니다. 게다가 키이우가 드론 작전에 최적화된 새로운 교리로 구축 중인 제이 방어선에 직면해야 한다는 변수는 고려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스테포베와 노보도네츠케의 상황은 이러한 난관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러시아군의 기습 시도는 기갑부대가 대형을 갖추기도 전에 발각되었습니다. 일부 사례에서는 부대 전체가 방어 태세를 갖추기도 전에 전멸당하기도 했습니다. 높은 손실률은 우크라이나 드론 전력이 기상 악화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술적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국 러시아가 국지적으로 진전을 보였을지라도 그것이 전략적 돌파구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현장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제이 방어선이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모스크바의 돌파 포위, 신속한 진격이라는 수사는 월 평균 십삼 킬로미터라는 초라한 진격 속도와 대비됩니다. 포크로프스크 방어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은 신속하게 참호를 구축하고 안개를 틈타 증원군과 물자를 보급하며 뛰어난 적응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곧 함락될 것이라던 훌라이폴레는 여전히 건재합니다. 모스크바의 낙관론과 달리 이곳의 러시아군은 강력한 저항에 직면해 방어선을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이목을 끄는 것은 쿠피안스크 전선에 대한 푸틴 대통령의 발언입니다. 그는 전선이 붕괴되었으며 쿠피안스크의 우크라이나군이 완전히 소멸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도시는 완전히 러시아군 통제하에 있으며 오스킬 강조 안에는 약 십오 개 소대 규모인 삼천오백 명이 포위되어 있습니다. 그는 지휘관들의 보고를 인용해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마치 노숙자 같은 몰골이라고 비하했습니다. 그러나 전장의 진실은 다릅니다. 분석그룹 딥스테이트의 보고서는 지난 한 달간 러시아군이 이 지역에서 유의미한 전진을 하지 못했다고 평가합니다. 러시아 국방부가 공개한 국기 게양 영상들은 모두 이미 통제하에 있던 지역에서 연출된 것으로 성공적인 공세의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 친러 성향의 종군 기자 유리 코테노크조차 쿠피안스크 주변에서 러시아군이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고 있다는 확실한 영상 증거가 전무하다고 시인했습니다. 대부분은 벙커나 폐가 혹은 인적 없는 거리에서의 국기 게양 장면일 뿐 검증 가능한 좌표가 없습니다. 심지어 드론 촬영 각도에서 단 한 명의 병사가 국기를 흔드는 영상은 상부의 허위 전과를 보고하기 위한 연출로 의심됩니다. 주목할 점은 친정부 군사 블로거들 사이에서도 회의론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 우크라이나군의 비판적인 독립분석 채널들조차 우크라이나의 반격이 쿠피안스크에서 시작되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총참모부의 발표가 아닌 객관성을 담보하려는 분석 채널들의 평가입니다.
쿠피안스크의 승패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양측이 치열한 공방을 벌이는 교착 상태가 현실입니다. 명확한 증거 없이 적의 전멸을 선언하는 것은 모스크바가 물리적 전쟁과 병행하여 정보전을 지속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신속한 승리라는 환상을 심어주기 위한 기획입니다. 이제 러시아는 푸틴 지휘부가 쿠피안스크에서 자초한 전술적 수렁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오스킬강을 가로지르는 보급로를 무리하게 연장한 것은 전술적 실책을 넘어 재앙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보급로는 도시 남쪽으로 길게 뻗어 있어 러시아의 후방 보급선을 우크라이나 드론과 장거리 포병의 이상적인 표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보급로 전체가 노출되어 지속적인 타격을 받고 있으며 이곳의 상황은 포크로프스크보다 더 위급합니다. 타 전선에서도 반전의 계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수미 지역의 공세는 답보 상태이며 하르키우 동북부에서는 수백 미터 전진에 그쳤습니다. 리만 지역에서는 다수의 러시아 공격부대가 주 방어선에 도달하기도 전에 괴멸되었습니다. 목표 지점 근처에도 가지 못한 채 숲속에서 쓰러진 병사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전황을 뒤집을 만한 결정적 승리는 없었으며 협상 테이블에서 우위를 점할 만한 영토 확보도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영토 손실보다 더 치명적인 것은 러시아가 치르고 있는 인명피해입니다. 나토 추산에 따르면 십일월 한 달간 러시아는 전사상자와 포로를 포함해 하루 평균 약 천백 명의 병력을 손실했습니다. 이는 시월 대비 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며 개전 이래 총 사상자는 백오십만 명을 상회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서방 정보당국은 러시아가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대도시의 여론 악화를 막기 위해 변방 지역에서 병력을 징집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러나 현재의 충원 속도는 서류상의 숫자만 채울 뿐 현장 전투력을 담보하지 못합니다. 월평균 삼만 삼천 명의 병력 손실은 하루 일개 대대 규모가 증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전사자 수가 부상자 수를 상회한다는 점입니다. 우크라이나 드론의 정밀 타격 능력은 향상된 반면 러시아군의 후송 및 의료 지원 체계는 붕괴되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부상병이 전장에서 방치된 채 사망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영토 일 제곱킬로미터를 점령하기 위해 러시아는 약 칠백 명의 목숨을 지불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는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전쟁 총 사상자 수를 넘어서는 끔찍한 수치입니다. 나토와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병력 동원 능력이 한계점에 봉착했다고 진단합니다. 이는 푸틴의 장기 소모전 전략에 균열이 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크라이나 드론 부대 지휘관 로베르트 브로디 대령의 보고서에 따르면 십일월 한 달간 그의 부대가 무력화시킨 러시아 병력은 팔천사백사십구 명으로 시월 대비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짙은 안개 등 악천후 속에서도 거둔 성과이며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동장군이 다가오고 있으며 이는 러시아군에 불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대기가 맑아지면 드론의 작전 효율은 급상승합니다. 낙엽이 지면은 폐물은 사라집니다. 모든 기동과 보급 차량은 하늘에서 훤히 들여다보이는 표적이 됩니다. 다수의 분석가들이 러시아의 전망을 비관하는 이유이며 푸틴 대통령 또한 이를 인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난 한 달간 러시아 전선 부대에는 겨울이 닥치기 전에 전황을 뒤집기 위해 전례 없는 강도의 무모한 돌격을 감행하라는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역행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건재하며 어떤 전선도 붕괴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군의 사상자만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푸틴의 군대는 승리로부터 멀어지고 있으며 매일 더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물론 우크라이나 측도 안심할 상황은 아닙니다. 그들 또한 피해 대가를 치르고 있으며 피로 누적과 사상자 발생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결정적 차이는 우크라이나가 결사항전의 의지와 전 국민적 방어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크라이나 지도부가 개혁과 현대화 의지를 견지한다면 러시아군은 저지되는 것을 넘어 퇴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